안녕하세요. 유부월드 유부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패브릭얀으로 만든 바구니에 손잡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원형 혹은 사각바닥을 뜨는 방법하고 여기 보이는 변형 한길, 아, 변형 짧은뜨기로 바구니 옆면을 올리는 방법은 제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바구니에 손잡이를 만들 때는 삼 단 아니면 최소 두 단 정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 바구니를 뜨실 때 생각한 옆면의 단수보다 삼 단을 덜 뜬 상태에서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바구니에서 손잡이를 만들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미리 표시를 해놨는데요. 표시한 곳에 요 길이 있죠. 요 길이는 뜨시는 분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손가락 네 개가 이렇게 여유 있게 들어갔으면 해서 요 정도 길이로 했는데요. 어, 이 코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네요. 어, 여기랑 대칭되게 반대편에도 손잡이를 만들어 주실 생각이라면 이렇게 제가 여기 표시해 놓은 데가 시작코인데 이 시작코를 기점으로 애기가 보행기 단소리예요. <laughs> 이렇게 바구니를 반 접어서 반대편을 표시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 시작코에서 시작, 어, 표시해 놓은 데까지 코 개수를 세서 이 반대편에도 똑같이, 어, 간 다음에 여기 표시를 해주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손잡이 위치를 표시해 놓은 다음에 여기 보이는 첫 코에서부터, 어, 여기 표시한 곳까지 바구니를 쭉 진행을 해주세요. 저는 지금 이렇게 변형 짧은뜨기라는 기법으로 바구니를 뜨고 있는데 이렇게 한 코 한 코 진행을 해주시다가 여기서 제가 뵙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표시한 곳까지 왔으면은요, 요 표시한 길이의 코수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여덟 개라 그랬는데 이 여덟 개만큼의 사슬을 뜹니다. 하나, 둘, 여덟. 여기랑 똑같이 제가 여덟 개의 사슬을 떴는데요. 만약에 이 손잡이가 위로 이렇게 볼록 솟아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슬 개수를 조금 한두 개 정도, 두세 개 늘려주시고, 오히려 손잡이가 바닥에 이렇게 딱 붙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소-, 이 사슬 개수를 한두 개 덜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표시한 길이의 코수만큼 사슬을 떠주셨으면 여기 표시한 부분 그 다음에 있는 코 있죠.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원래 뜨던 바구니 기법으로 계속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저는 말씀드린 대로 변형한 짧은 뜨기를 이용을 해서 바구니를 뜨고 있고요.
이렇게 쭉 한 코에 하나씩 뜨다가 요 반대편 있는 데서 반대편 손잡이 표시한 부분에서 뵙도록 할게요. 자, 반대편 표시한 곳까지 왔는데요. 여기서도 지금 이쪽과 똑같이 표시한 길이의 코수만큼 혹은 더 숫자를 사슬의 개수를 가감을 해서 사슬을 떠주세요. 그리고 표시한 곳이 끝나는 곳 다음에 있는 코에 바늘을 넣어서 바구니를 계속 떠줍니다. 자, 손잡이를 만드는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는데 이게 좀 얇죠. 그래서 제가 새로운 단을 하나 더 뜨면서 손잡이 부분을 조금 더 두껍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단을 시작을 해서 여기 표시한 곳까지 바구니를 계속 떠주세요. 여기서 뵐게요. 자, 사슬로 만든 손잡이 부분까지 왔는데요. 여기서는 요 사슬 부위의 아랫부분 있죠. 실 요 부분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사슬 하나에 하나씩 해주세요. 보이는 부위의 아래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 끌어오고 이렇게 바늘에 하나 두 개 걸렸을 때 실 한번 감아서 한 번에 두 개 통과, 사슬에 하나에 하나씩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사슬 하나에 한 개씩의 짧은뜨기를 다 하셨으면 그 다음 코 여기죠? 이 다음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다시 계속 이 바구니 단을 완성을 해줍니다. 이렇게 쭉 뜨다가 요 반대편 사슬이 있는 데서 제가 뵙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반대편 손잡이까지 왔으면은요, 이쪽에서 그랬던 것처럼 여기 보이는 사슬 하나에 한 개씩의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사슬 개수만큼 짧은뜨기를 다 하셨으면 그 바로 다음 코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계속 바구니를 떠서 이 단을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에 비해서 조금 더 손잡이스러워졌죠? 여기서 손잡이 만드는 작업을 끝내셔도 되지만 저는 한 단을 더 뜨면서 조금 더 손잡이를 두껍게 그리고 튼튼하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단이 끝나는 부분까지 바구니를 계속 뜨다가 새로운 단을 만들고 여기 바구니 손잡이 부분까지 계속 또 쭉 떠주세요. 그리고 이 손잡이에 제가 짧은뜨기를 한 번 더 해줄 건데요. 이 손잡이 자체, 이 부분에 짧은뜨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손잡이와 이 바구니 몸통 사이에 있는 요 틈 있죠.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제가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바늘을 넣어서 뒤에 실을 가져오고 이때 실 여유 있게 빼주세요. 실 가져온 다음에 뒤에 실을 감아서 바늘에 걸린 고리 두 개를 한 번에 통과 해주시면 이렇게 실이 길게 늘어나면서 여기 있는 손잡이를 한번 감싸주게 되는데요. 이때 제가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하나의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 이 실을 이렇게 예쁘게 만져주세요. 일자가 되도록. 그냥 짧은뜨기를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이렇게 실이 조금 꼬일 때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손잡이가 나중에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시는데 사슬의 개수만큼만 이 긴 짧은뜨기를 하면 이게 조금 끝에가 비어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한두 개 정도 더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계속 만져가면서. 자, 완성을 했는데요. 제가 원래 여기 있던 기본 손잡이의 사슬은 여덟 개를 떴는데 요 세 번째 단을 뜨면서는 죄송합니다. <laughs> 이 긴 짧은뜨기를 총 열 개를 해줬어요. 여덟 개만 하면 요 끝에가 좀 비어서 열 개, 두 개를 더 떠서 열 개를 해줬더니 이렇게 좀 꽉 찬 그런 튼튼해 보이는 손잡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완성을 했으면 바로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계속 바구니를 떠가시다가 반대편 손잡이가 왔을 때도 여기서 했던 것처럼 이 빈 공간의 짧은뜨기를 사슬 개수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해주세요. 여기랑 같은 개수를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쭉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여기 보이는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바구니를 쭉 뜨다가 여기 보이는 시작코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바구니의 손잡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손잡이까지 만들고 나서 단을 마무리한 다음에 빼뜨기로 테두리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는데요. 이러면 바구니 끝, 끝 부분이 조금 더 탄탄해지면서 잘 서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기호에 따라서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렇게 패브릭얀으로 바구니를 만들 때 어, 이렇게 손잡이를 다는 방법 그렇게 어렵지 않죠? 바구니에 이렇게 손잡이 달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